쉣! 아, 이거 살짝 준비는 하셔야 될 듯. 이거 아직 시간 좀 남긴 했어요.
아, 그래요?
아시죠? 네. 아, 근데 그러면 원래 두 명 있으면 괜찮네. 그 둘이 맞붙으면 되니까.
어?
어어?
좋아요.
좆됐다. 나 진짜 롤 할 줄 모르는데. <laughs> 아, 롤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오케이.
아, 이게 제가 플레이해본 챔피언이 3개밖에 없는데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네, 방 팔게요. 제가 팔게요.
좀 부담이 살짝 되긴 하네.
하프님
야, 내가 144레벨인데?
에에에.
화이팅! 와, 어떡해. 여기 대기.
최대한 스트레스 안 받고 즐겨보자 형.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티모.
오면은 이제
아버님 언제 마지막으로 롤 하셨어요?
저 한 1년 전인가 2년 전, 어?
언제 거기로 가세요?
미안합니다. 아니 나도 모르게, 아니 WSD가 나도 모르게 너무 적응돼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큰일 났다.
WSD로 움직이고 싶을 수 있어,
아니야, 괜찮아.
아니 미안합니다.
캐릭터.
아니 미안합니다.
진짜 하지 마.
저희는 그냥 미친 듯이 밀어 넣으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런 느낌이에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잘 맞춰, 잘 맞춰. 미니언 막타 아니고 계속 때려도 돼요. 같이 때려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희 계속
네네.
티모 지금 잘하고 있어.
밀어 넣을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 와드 할 수 있으면 해주시고요.
네.
Good!
까비.
너무 좋아요.
그런 게 좋아요?
여기 탈려왔거든?
온다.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았다, 좋았다.
응.
뭐 떠나야 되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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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심.
오케이.
요거.
이거 해도 되는데, 얘. 그냥 해도 돼.
까비.
풀 빠졌네요.
전멸 뺐는데? 네.
탈리아가 지금 bottom 말고 갈 데가 없거든요.
몰라.
좀만 조심하시고.
응.
오케이.
넵.
저 와있어요.
넵.
오케이, 기절.
왔다, 탈리아 왔다. 간다?
아, 까비, 까비, 까비.
사람이 살다 보면 죽을 수도 있지.
아, 제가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이, 뭐 개 잘하는데?
Nice!
Good.
쏴! 그렇지. 좋았다. top게, top게. Bottom 조심해,
뒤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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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bottom.
야스오 있어, 야스오 있어.
온다.
여기 와주세요. 이거 딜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가줘야 돼.
딜하면 돼.
저격 좋고, 저격 좋고. 오케이. 잠깐만, 너무 좋고.
살아요?
나이스.
가는 중. 궁 있어요?
에, 있어요. 올래요?
다 왔어, 다 왔어.
저 궁 있음.
흔들어 볼게요. 가요, 가요.
오케이, 가는.
은신해가지고.
박아요, 박아요.
여기까지.
아가!
왜 이까지야?
오케이.
나이스!
아, 전령 먹으면 베스트.
그러니까요.
헬라나.
전령도 드세요.
맞춥시다, 같이.
까비.
일단 티모 어그로 덕분에 먹는다.
오케이, 티모 덕분에 먹는다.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좋아요.
긍정적인 거 좋아.
오케이, 전령도 먹었어요.
Good.
네.
오케이.
치고 있을게요.
아, 진짜.
안 오는 것 같은데, 그냥?
미드 막느라, 미드 막느라 못 올 거예요.
다 잡았다.
응. 이거 빨리 밀자.
오케이, 두 명이서 때리면 야스오도 대책 없으니까 계속 이렇게 인원수로 압박을 넣는 거예요. 자, 가요, 가요, 가요.
까비.
이거 때리자.
그거만 때려요, 그거. 네, 여기 보고 있으니까 그거만 때려요.
아, 어그로 끌림.
뭐야?
오케이.
유지해주고.
이거 와줘요, 와줘.
저 QR.
장마군 다 와야 돼, 다 와야 돼.
다 빼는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안에서 죽지만 마, 죽지만. 밖에 우리 있으니까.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뛰고 있어. 아, 이게 안 닿아요.
까비.
안 돼, 좀만 더 열심히 쫓아가봐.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이걸 아무도 못 잡아?
온다.
아니 너무 그거 빼요, 빼요, 빼요.
됐다.
욕 먹었으면 빼, 욕 먹었으면 빼.
아, 끌렸음.
아오. 끌렸음.
깔렸다, 이거.
뭔?
으, 으.
완전 잘해.
힘내, 힘내. 괜찮아, 괜찮아. 집만 막아봐. 2억제기까지 괜찮아. 아, 근데 모데 713이야?
하고 싶은데.
아이고, 왜.
진짜 죄송해요. 아, 아깝다, 근데. 아.
제제.
까비, 까비.
아, 더러운다.
까비, 까비.
아니, 근데 제라스 너무 잘하시는데? 티모도 너무 잘하시는데?
그러니까 제라스 잘하는데?
초반에 좋았는데?
응.
아, 감사합니다. 아, 뭐하지?
제라스 괜찮은데?
제가 싸겠습니다.
왜요?
천천히 픽해달라고 해가지고 1Q에서 픽.
제라스 럭스 미드전이면 자존심.
어. <laughs>
가자!
진짜 Q 찍는다.
어떻게 알았지?
나 Q 찍었다.
어!
아,
나이스 나이스! 안 맞는데요?
오케이!
럭스!
아, 까비.
나 한 번 더 있어.
Q 한 번 더, Q 한 번 더, Q 한 번 더! 그렇지!
다리우스 이 어디 갔는데?
잡아, 얘 잡아.
나 평타 바뀌었어.
무조건 잡아.
아, 뭐 하는데 가?
나이스!
저항 못하게 주마.
전문가라.
우리 무무 있으니까.
으흠, 으흠.
E랑 W.
럭스 어디 갔냐?
누누 도세 있어.
아니요, 이제 안 눅눅해 보여. 이제 좀 당당해졌달까 이제?
오, 까비. 아, 야, 녀 끝까지 안 죽을라고.
이거 밀어.
고마워요.
많아.
오케이, 진땀승. 오케이.
어, 누누, 누누, 누누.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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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막아줘 막아줘.
아, 누누, 잡아, 잡아, 잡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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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여기 대체 되게 다른 데는 되게 평화롭다.
한 번 더. 나이스!
일로 와요, 쌤.
그래 나이스!
아, 지나가세요.
지나갑니다.
우리 슬슬 미드도 정리해야겠는데? 짐
가레나,
일로 와이!
싸야겠는데?
가레나, 제발 집 좀 가. 아니, 가레 이상해요.
또 어디 갔어?
집을 안 가요.
아,
나 집 가면 지는 거긴 해.
근데 <laughs> 아니, 장마군 선생님 그 미드 방 언제 뺍니까?
아니, 얘 집을 안 가요. <laughs>
누누 간다.
가라, 아무무.
5초.
아, 4stack으로 했다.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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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어?
오케이.
나이스.
어, 됐다.
가라, 저기 가. <laughs> 아, 잠깐, 죽어, 그냥, 죽어.
왜 이렇게.
아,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25분 동안 서로 1 킬도 안 냈으면은 이제 게임 해야죠.
아유 씨.
이게 어디까지 가는?
까비.
너무 느린데. 아.
나이스.
야, 제라스 죽는다, 제라스 죽는다.
하나 죽는다!
그냥 도와줘!
휴, 죽을 뻔.
여기 3명 있어요.
마나가 애매하다.
여기 3명 있어요.
오케이.
거기 bottom 하시면 돼요. 여기 3명 있어요.
아니, 한숨 쉬면서 때릴 건 다 때리는데?
아니 이번에는 근데 bottom 우리가 이기네? Bottom이 좀 차이가 큰가 보다.
오.
제가 만약 강판하면 상대방 가야 돼.
오케이. 쭉 밀어 그냥. 빠세이.
어, 나이스.
오.
나이스! 맞아 맞아.
He's coming.
아, 누가 4D로 게임하나봐.
<laughs> 가렌 돌리기 막아버리기.
나이. 자.
아, 어디 죽일 가렌 없나?
요런 오 나이스! 근데 가고 있는데 잠깐만 가고 있어요.
이게 나이스.
가고 있어요. 옆에 있어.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나이스!
아, 뭐 나왔나 보다.
컷 마무리하죠.
구나.
예, 억제기 부셔서 뺏어.
오케이, 끝내, 끝내, 끝내.
어휴, 저기.
<laughs> 어디가,
아, 저기, 누누 어디 가는데?
눈을 버려. 눈은 저 사람 원래 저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야.
눈은 어디가?
아, 오케이.
일로 와이. 일로 와.
너무 잔인해요.
나이스.
제제!
너무 잔인해.
정글 차이가 안 나는데 근데?
그러니까 정글은 차이가 안 나요.
정글 차이가 안 나는.
정글은 차이가 아예 안.
요롱아!
야, 너, 근데 너는 뭐?
까불지 마! <laughs> 제라스 바로 컷났네.
<laughs> 일단 제라스.
<laughs> 될라나? 왔다. 저 뺐어요, 점.
와, 이거 난 죽어. 그냥 가. 트런들 가거든? 저 갈게요.
트런들 간다, 트런들 간다.
가는 중.
아, 까비.
또 썼다, 스펠.
아, 이거 좀 다 왔다.
안 되겠다 싶으면.
아, 까비, 까비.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완전 이드.
잠깐만, 나 잘못 썼.
Bottom이다.
오!
Bottom 다 왔다.
아이고.
이게 특패구나.
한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나이스, 너무 좋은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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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그러면 유충, 유충.
아.
까비, 이거는.
안 돼!
가비.
Help!
유준이,
꺼져! 꺼져, 오지마! 오지마!
빼빼빼빼!
안 돼.
아니, 그거 걸림. 그거 걸림.
오지마! 오지마! 아, 진짜 저기, 뭐야, 저 워낙, 뭔데, 저! Oh my god.
나도 죽어.
오케이!
나이스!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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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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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런 싸워도 되는 거 아니야?
아씨!
맞아, 싸웠어.
아!
싸워, 싸워, 싸워!
네.
릴리아 잡을 사람 없어.
그쪽으로 갈게요.
와!
좀만 뒤로 빼면서, 빼면서.
그렇게까지 힘 안 줘도 되는데.
어, 쉣.
이제 빼야 돼요. 이제 진짜 빼야 돼.
아, 죽었다.
버려, 버려, 버려.
트런들 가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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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싸워줄 이유가 없어, 싸워줄 이유가.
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나 못 싸워.
그냥 싸워봐, 싸워봐.
그냥
끌려왔거든요? 싸워봐요, 그냥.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에.
싸워, 싸워, 그냥.
아우씨, 밀려났어.
길 셌는데.
아, 미니언 왜 이렇게 많아?
어머.
여기 모데카이저 원챔인가봐.
아니, 이 트런들.
아이고, 까비.
엄청나네.
하하.
아,
제제. 아유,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쉬웠다.
<laughs>
아, 나는 트런들 나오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재밌었다.
트런들, 그러게요.
모르겠음.